함께 성장하는 채널 써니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5초의 법칙을 발견하고 5초의 법칙을 삶에 적용하여 인생이 바뀌었다는 멜 로빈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써니즈 구독자분 중에 댓글로 이분을 소개해 주셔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다시 한번 상기하는 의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함께 성장을 실천해가는 써니즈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멜 로빈스는 말합니다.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시각화의 달인이 돼야 한다. 시각화는 매우 강력한 기술이다. 라고 말이죠. 우리는 이미 시각화에 대하여 많이 들어봤습니다. 스포츠 선수들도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 시각화 훈련을 한다고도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시각화를 하고 계시나요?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의 그 느낌, 감정을 매일 떠올리고 계시나요? 알고 있었지만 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히 시각화를 소개해드리고 우리가 다시 시각화를 할 수 있도록 멜 로빈스의 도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뇌 시스템 중 망상활성계라는 게 있는데 망상활성계가 하는 일은 필터 시스템입니다. 우리 뇌에 특정 정보를 받아들이거나 차단하기도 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가 어떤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을 확인하기 위한 증거들을 하루 종일 찾아 일을 한다는 것이죠. 이 망상활성계라는 곳에서는 왜 믿음을 위한 증거를 찾냐면 인간은 확증 편향이라는 게 있습니다. 확증 편향은 마음이 동의하는 걸 읽고 싶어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고 있는 것에 대한 증거를 찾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망상활성계를 가지고 있는 이유는 모든 정보를 그대로 뇌가 받아들이면 뇌가 감당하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망상활성계가 뇌를 보호해주는데 정보를 필터링하고 동의하는 것만 받아들이는 거죠. 시각화를 한다는 것은 이 망상활성계를 재설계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즉, 믿고 있는 것을 믿고 싶은 것으로 바꾸는 작업인 거죠. 나는 불행하다고 믿고 있다면 불행한 증거를 수집합니다. 자동적으로요. 나는 행복하다고 믿게 된다면 행복한 증거를 자동적으로 수집하게 되겠죠. 그게 가능한 이유는 우리의 뇌는 정말로 일어난 일과 상상으로 만들어낸 기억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레몬의 즙을 맛본다고 상상하면 침이 고이는 것처럼요. 그래서 우리는 시각화를 통하여 우리의 자동화 프로그램을 재설계할 수 있고 원하는 모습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매일 30초 동안 눈을 감고 의식적으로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의 긍정적인 느낌과 감정을 시각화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하지 않는다는 거죠. 며칠 하다가 그만두거나 아예 시도조차 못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멜 로빈스는 5초의 법칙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강하게 무언가에 충동을 느꼈을 때 5초 안에 어떤 것이든 신체적인 행동과 연결짓지 않는다면 뇌는 행동 제동장치를 작동시켜서 그 생각을 없애버린다고 합니다. 좋은 생각이나 좋은 아이디어의 문제가 아니고 행동을 안 하는 것이 문제인 거죠. 행동을 안 하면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나 생각이라도 삭제됩니다. 그건 누구의 책임도 아니고 스스로 결정한 겁니다. 원하는 걸 가지고 싶다면 움직여야 하고 입을 열어야 하고 행동을 해야 합니다. 멜 로빈스는 시도하는 일마다 실패했고 자신감은 바닥이었으며 의지박약까지 생겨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까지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연히 TV에서 로켓 발사 장면을 보다가 카운트다운을 하는 것을 보고 그래, 나도 5를 세고 그냥 시작해보자. 고민하지 말자 라고 다짐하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에 알람이 울리자마자 5, 4, 3, 2, 1 기상! 그녀는 벌떡 일어났고 5초의 법칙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뇌는 시간이 갈수록 하지 말아야 할 변명거리를 찾는데 5초 안에 행동함으로써 변명거리 찾을 시간을 주지 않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시각화를 할 시간입니다. 30초 동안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느끼고 시각화해 보세요. 저도 카운트다운을 외치고 눈을 감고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을 시각화하겠습니다. 함께 성장해요. 감사합니다. 5, 4, 3, 2, 1.